안녕하세요, 사투의 사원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가면라이더 드라이브 시프트카 2입니다. 넘버 2! 시프트카 2 리뷰에 앞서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 4를 리뷰할 것이고, 4까지 리뷰한 다음 다시 편집 영상으로 찍어서 빌드를 먼저 찍고 그 다음에 가브 찍고 하는 식으로 찍겠습니다. 일단은 시프트카 02를 보시면 외형은 이렇게 돼 있고, 옆면, 옆면, 뒷면, 윗면, 뒤설명서는 필요 없겠죠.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가위를 찾기 귀찮기 때문에 손으로 뜯어주면 되겠습니다. 으아. 으아. 뭐야 이거? 내 드라이브를 내가 리뷰했었나? 드라이브 벨트를 뭐 안 해서 상관은 없겠지. 뭐 일단은 보시면 이거 카지노 처럼 이렇게 생겼고, 777 뒷면 이렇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049, 049, 049 돼 있고, 그림은 돈 들였을 때의 모습. 다음은 얘 이름이 뭐냐? 이름을 모르겠네. 얘가 드림 베가스고 얘가 디멘션 캡이래요. 일단 외형, 그림, 숫자는 051 돌렸을 때 모습 이렇게 됐고요. 역시 이것도 역시나 오늘 올라온 녀석들은 싹 다 동대문 이제 장난감 시장에서 구매했고요. 벨트 씻고 왔습니다.
잘 들리겠지? 잘 들리겠죠 뭐. 그 다음에 일단 빼주고 전원 켜주고 이거를 차보겠습니다. 뚜르륵 뚜르르륵. 대충 뭐 끼워 맞췄고요. 귀나 헐렁하게 들어갔습니다. 4칸 정도 넣으니까. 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나와주고 처음은 요 서포트 디멘션 캡 보겠습니다. 뭐 다시 서포트 시프트 디멘션 캡 꽂은 모습은 이렇고요. 올렸을 때의 모습.
타이어 교환. 디멘션 캡.
이게 타이어 교환이라고 뜨네요. 폼 체인지여서 그런지 타이어 교환이라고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단 필살기 일단 이거 해주고
필살. 풀스로틀 캡.
일단은 이렇게 뭐 된 것 같습니다. 빼주고, 두 번째로는 시프트 드림 베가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려주시고요. 돌려주시고요. 꽂았을 때 회신!
타이어 교환. 드림 베가스.
아, 역시 약간 부자스러운 느낌이 약간 777 약간 도박형 느낌이 나가지고 약간 요런 돈 모양이 돼 있는데 도박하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게임 하는 거 봐봐. 게임 약간 뭔가 쿠폰 같은 거 해봐. 드래곤버스트 그 영상에서 뽑기 했을 때 중독돼가지고 그거 뽑겠다고 난리 쳤었잖아. 위험합니다. 일단은 돌려주고,
베가스, 베가스.
이걸 이렇게 돌린 다음에 누르고 밀면.
풀스로틀 베가스.
자, 됐습니다. 그럼 역시나 빼고 돌려주고 빼고 돌려주고. 고생했어. 잘됐지 이제 그럼 가봐. 그러면 오늘 찍으려고 했던 걸 너무 빨리 찍어버렸는데? 8분밖에 안 나왔는데 영상 길이가. 큰일 났는데? 잠깐만. 어떻게 하지? 이렇게 된 김에 그냥 0-4 그냥 해버릴까요? 0-4? 0-4 그냥 할까? 해봐라. 해봐라. 그러면 결정하기 위해서 요 있죠. 요거를 한 번에 돌리면 하는 걸로.
마지막 찐막. 오케이. 아, 안되겠네 이거. 그러면 어쩔 수 없다. 갑작스럽긴 하지만 이거라도 <laughs> 리뷰해야지. 이거라도. 일단 제가 멋져 이렇게 꽂아놨고, 이렇게 뺄 수 있고, 내용은 이렇게 생겼고, 중고로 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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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흔들 수 있는 버튼을 이렇게 쉽게 빠지겠죠? 잃어버리거나, 이걸 여기다가 탁, 탁, 탁 꽂아서, 자, 예, 웬만해서는 절대 안 떨어지고, 이제 벨트 꽂아 놓을 수 있고, 이제 이제 들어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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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꽂아서 이제 싹 꺼내서 드라르르 흔들어서 찌개 화제로가 그래픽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뭐 헤지호그. 와, 시고까지 했는데 10분밖에 안 왔어. 잠깐만, 큰일 났다. 분량 왜 안 나와? 잠깐만, 잠깐만. 고치죠? 아, 귀여운 고치조라도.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마지막. 제가 그린 이제 가브, 가차비 가브에다 옆에다 그려놓은 제 그림. 초점이 하여튼 가브 기본폼 그려놨습니다. 어허, 뭐야. 그려놔놨고, 뭐 오늘 영상 끝! 끝! 안녕. 구독과 뭐, 좋아요, 럭키세븐 777.